아이코라, 지금 이게 장난이라고 한다면 솔직히 가슴 아프지만 정말 놀랐다고 해줄게.
널 놀래키는 건 내 일 중에 제일 쉬운 거야, 케이드.
농담할 시간 없다.
자발라, 나 지금 엄청 진지해. 아니, 모르겠어?
아이코라, 어떻게 됐나?
누군가 아닌 무언가가 지평선 방어 체계를 파괴했어요.
지난 몇 시간 동안 통신 상태도 엉망이었고 장벽 너머의 센서도 전부 꺼졌어.
그냥 폭풍 때문인 걸까? 아니면 위성신엔 뭐가 잡혔나?
아무것도.
그건 좋은 거 아니야?
아니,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. 위성이 아예 없다고요.
아, 그건 좀 별로네.
전투 위치로! 다들 여기로 모여! 어서!
모두 버텨!
반복합니다. 탑 관제소, 여기는 도심의 73호입니다. 아무도 없나요? 어떤 채널에도 응답이 없어요. 비상주파수까지요. 아, 대체 어떻게 된 거죠? 비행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? 잊어버리세요. 빨리 가요. 어서 움직이죠. 자발라, 아이코라, 케이드를 찾아야 해요. 기갑단이에요. 뭔가 이상하네요. 기갑단은 행성들을 파괴해서 행성계를 지배하는데 놈들이 원하는 게 뭐든 여기 최후의 도시에 있는 게 분명해요.
여기는 사령관 자발라. 민간인들은 대피 지점으로, 수호자들은 광장으로.
케이드!
이봐 너희들 잠깐 기다려. 자발라는 광장에서 영웅놀이를 하고 있고 나? 난 이 사건 배후의 인물하고 데이트 좀 하려고. 잠깐이면 될 거야.
여기다, 타이탄. 내 무기고를 열어주겠다. 거기서부터는 길을 따라 격납고를 거쳐 광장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. 이 사람들은 내가 지켜주겠어. 기갑단이 전쟁을 원하면 기꺼이 응해줘라.
대피명령 77가령. 실제 상황입니다. 모든 민간인 여러분은 즉시 대피 지역으로 이동하십시오.
저 함선의 크기 좀 보세요. 놈들의 사령선이 분명해요. 놈들은 도시를 공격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여행자를 보세요.
좋아, 내 고스트가 계속 이 기갑단을 붉은 군단으로 표시하는데 아이코라, 뭐 좀 알아냈어?
소문만 무성하지만 기갑단의 정예 부대인 것 같네. 사령관에게 충성심이 높은.
오늘까지는 놈들은 오늘 수호자를 마주할 거야.
하지만 자발라님, 놈들이 여행자를 공격하고 있다고요.
여행자는 기다려야지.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시민들을 보호해야 하네.
이 붉은 군단은 잘 훈련돼 있군. 하지만 우리가 더 강하지. 모든 시민이 안전하게 대피할 때까지 이곳을 지킨다.
위험하다! 내 방어막 안으로!
눈을 진하게 해선 안 된다. 대피선이 뒤에 있다. 우선은 여기를 지킨다. 사령선은 그 다음이다.
미사일이다! 내 방어막 안으로!
붉은 군단이 더 몰려온다. 수호자의 진수를 보여주게.
자발라님, 마지막 왕복선이 떠났습니다. 하지만 대변자는 오지 못했네요. 제가 찾아보죠.
광장은 내가 맡지. 아이코라와 합류해서 대변자를 찾게.
알겠습니다, 사령관님.
미사일이다. 조심해. 낙하기가 더 떨어진다. 어서 가게.
대변자를 찾아야 해요. 아이코라!
대변자가 사라졌네. 붉은 군단, 더는 용납할 수 없어. 이제 내게 자비란 없다.
자발라!
대변자는 아이코라에게 맡기게. 우리는 사령선으로 가야 하네. 북쪽 탑으로 향하게. 아만다 홀리데이를 그리로 보내겠네. 홀리데이가 오고 있네. 저 우주선을 치워야 해.
할 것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.
사령관님이 항상 입에 달고 다니던 수호자를 태웠어요.
사령선으로 들어가게. 당장!
거기 뒤에 꽉 잡아! 어서 제발.
뭔가 좀 해봐. 좋아, 수호자. 아픈 데를 걷어차줄 시간이야. 보호막을 차단하면 알려줘. 전력을 다해 사령선을 공격할 테니까.
저 홀로그램이 도움이 되겠어요. 제가 한번 볼게요. 좋아요. 보호막 생성기는 함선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.
케이드, 현재 상황은?
아, 탄약이 모자라는데 과열 듣고 있고. 알코라 소식은?
대변자를 찾으러 간 이후로 없었네. 모두 모여 주위로!
보호막 생성기는 이 앞에 있을 거예요. 좋아요. 터빈들을 파괴하세요. 보호막이 비활성화될 거예요. 좋아요. 바로 그렇게요. 열기가 올라가고 있어요. 효과가 있네요. 자발라, 성공해요. 보호막이 사라졌어요. 자발라? 아만다, 우리 위로 가고 있어요. 아만다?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죠?
그럴 수 없다. 빛이 없는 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.
수호자? 뭔가 이상해요.
나를 보지 마라, 미무라. 너흰 나약하다. 규율도 없이 장벽 뒤에 떨고 있을 뿐. 용감한 것이 아니다. 그저 죽음의 공포를 잊었을 뿐. 내가 다시 가르쳐주마. 예.
너희 족속은 그 힘을 누릴 자격이 없다. 나는 가울이다. 그리고 너의 빛은 내 것이다. 네.